할렐루야. 팔월 이십삼일 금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사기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깰지어다 깰지어다 드보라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너는 노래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바락이여 아비노암의 아들이여 네가 사로잡은 자를 끌고 갈지어다. 그때에 남은 귀인과 백성이 내려왔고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용사를 치시려고 내려오셨도다. 에브라임에게서 나온 자들은 아말렉에 뿌리 박힌 자들이요 베냐민은 백성들 중에서 너를 따르는 자들이요 마길에게서는 명령하는 자들이 내려왔고 스불론에게서는 대장군의 지팡이를 잡은 자들이 내려왔도다. 잇사갈의 방백들이 드보라와 함께하니 잇사갈과 같이 바락도 그의 뒤를 따라 골짜기로 달려 내려가니 르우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내가 양의 우리 가운데 앉아서 목자의 피리 부는 소리를 들음은 어찌 됨이냐. 르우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길르앗은 요단강 저쪽에 거주하며 단은 배에 머무름이 어찌 됨이냐. 아셀은 해변에 앉으며 자기 항만에 거주하도다. 스불론은 죽음을 무릅쓰고 목숨을 아끼지 아니한 백성이요 납달리도 들의 높은 곳에서 그러하도다. 왕들이 와서 싸울 때에 가나안 왕들이 므깃도 물가 다아낙에서 싸웠으나 은을 탈취하지 못하였도다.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 기손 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이 기손 강은 옛 강이라. 내 영혼아, 네가 힘 있는 자를 밟았도다. 그때에 군마가 빨리 달리니 말굽 소리가 땅을 울리도다. 아멘. 이 시간 부름에 응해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팔월 이십삼일입니다. 아, 금요일입니다. 아, 오늘 사사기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어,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한 몸 된다는 게 뭘까? 우리는 공동체예요. 그리스도와 한 몸인데 우리 몸에 여러분 백체 중에서 일체라도 여러분 이상이 생기면 우리는 통증을 느끼고 컨디션에 큰 저하를 맞게 됩니다. 한쪽 눈이 아파 보세요. 참 그날에 어떤 일을 할 수 없어요. 손가락이 새끼손가락에다 여러분 계속 통증이 몰려오면 우리 생각과 신경이 집중됨으로 우리가 다른 일을 하는데 매우 큰 불편을 겪게 돼요. 다리를 절어보세요. 아마, 아마 자리에 앉아서 더 이상 움직이지 못할 거예요. 그러므로 온 전체는 함께 건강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드보라는 지금 그 대목을 함께 지적을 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부름 앞에 어떤 사람은 응하고 어떤 사람은 미적거리고 어떤 사람은 빠지고, 이런 부분에서 축복과 저주가 갈라진다. 이게 여러분 참 중요한 대목이에요.
오늘 여기 십이 절에 보시면은 모든 전쟁의 주관 되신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노래하며 나갑니다. 깰지어다, 깰지어다, 드보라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너는 노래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바락이여, 아비노암의 아들이여, 네가 사로잡은 자를 끌고 갈지어다. 이 두려움과 주저함 없이 대적 앞에 나가라, 이렇게 담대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의 적의 용사를 치시려고 함께 내려오기 때문이다. 지금 그렇게 말하면서 전쟁을 선포한 거 아닙니까? 그럴 때 누가 왔습니까? 십삼 절, 그때에 남은 귀인과 백성이 내려왔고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용사를 치시려고 내려오셨도다. 참 이 표현이 너무나 힘대하지 않습니까? 여호와께서 용사를 치시려고 내려오셨다. 누구를 위하여? For me, 나를 위하여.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는 순간에 하나님은 주저앉아 있지 않는다. 스데반이 돌 맞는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는 보좌에 앉아서 감상하지 않으셨다. 일어서서 그의 장엄한 모습을 보았다. 그리고 하늘의 영광을 보여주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어려운 순종, 더 깊은 순종, 생명을 바치는 순종에 나갈 때 하나님 결코 그냥 좌시하는 게 아닙니다. 천사들과 함께 목도하는 것이고 우리를 품을 준비를 하는 것이고 하나님은 감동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용사를 치시려고 내려오셨도다. 당신이 모험적인 하나님의 일을 해보세요. 적은 다수이지만 믿음을 가지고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 하나님이 내려오시는 은혜를 경험해야 돼요. 이건 하나님의 힘이었다. 하나님의 도움이었다. 하나님의 간섭이었다. 내 생각에, 내 판단에 그저 상식선에서 되어질 일에는 하나님을 배제하고 또 하나님의 개입 자체를 의식하지 않는 것들, 은혜를 체험하지 못합니다. 내 힘으로 안 되는 것들을 볼 때 믿음으로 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작고 작은 기적이에요. 네? 소믿음의 기적을 체험해야 대믿음의 영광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십사 절 말씀에 에브라임에서 나온 자들은 아말렉에 뿌리 박힌 자들이요, 베냐민은 백성들 중에서 너를 따르는 자들이요, 마길에게서는 명령하는 자들이 내려왔고 스불론에게서는 대장군의 지팡이를 잡은 자들이 내려왔도다. 에브라임, 베냐민, 마길, 스불론 각 지역에서 다 여호와가 내려온 이 싸움에 동참하기 위해서 함께 참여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선교를 간다, 인도를 간다, 하나님이 싸우는 싸움에 동참하기 위해서 서울목장, 경기목장, 계양목장, 남동목장, 요셉기도원, 오늘 비전목장, 오늘 상동 원중, 오늘 또 부계 다 목장별로 모여 내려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영적 흐름을 따라 산다는 건 분별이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여기 안테나가 열려있지 않으면 우둔한 것이고 타이밍과 기회를 놓치는 겁니다. 여기 십오 절 말씀 보니까 잇사갈의 방백들이 드보라와 함께 하니 잇사갈도 같이 바락도 그의 뒤를 따라 골짜기로 달려 내려가니 루벤 시내가에 큰 결심이 있었도다. 내가 양의 우리 가운데서 앉아서 목자의 피리 부는 소리를 들으면 어찌 됨이냐. 루벤 시내가에 큰 결심이 있었도다. 길르앗은 요단강 저쪽에 거주하며 단은 배에 머무름이 어찌 됨이냐. 야셀은 해변에 앉으며 자기 항만에 거주하도다. 스불론은 죽음을 무릅쓰고 목숨을 아끼지 아니한 백성이요 납달리도 들의 높은 곳에서 그러하도다. 이게 지금 이 얘기하면서 지금 이 드보라가 지금 성령을 따라서 노래하는 겁니다. 드보라의 개인 감정과 개인 분노를 실어 넣었다고 볼 수 없어요. 그런데 내가 양의 우리 가운데서 앉아서 목자의 피리 소리를 들으면 어찌미 됨이냐. 루벤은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하는 자리에 너는 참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누가? 길르앗, 야셀, 이 사람들 뭐 했다는 겁니까? 요단강 저쪽에 거주하며 단에, 단은 배에 머물렀다. 네? 야셀은 해변에 앉아서 자기 항만에 거주했다. 지금 여호와가 내려온 싸움에 성령이 이끄는 엄청난 여러분 기적의 현장에 우리가 주저않고 자기들의 어떤 편안함과 보신을 위해서 주저앉아 있었다. 그리고 그럴 때 뭘 생각하겠습니까? 내가 손에 쥐을 것, 내가 싸, 싸울 재산, 나의 배를 채울 것들, 이런 걸 생각하고 있으니 이 싸움에 갔다가 내가 죽으면 어떡할까? 내가 손해보면 어떡할까? 이런 두려움으로 꿈쩍 않고 있었다는 겁니다. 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얘기입니까? 느헤미야 삼 장을 보면 하나님의 성벽을 재건하는데 칠십오 명의 명단들이 쫙 나옵니다. 이 사람들이 열다섯 개의 직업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유독 삼 장 오 절에 보면 아주 눈에 띄는 대목이 있어요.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중수하지 아니하였으나 이렇게 말합니다. 그 귀족들은 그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더라. 드고아 사람들. 하나님도 여러분 모든 사람을 칭찬하는 게 아닙니다. 그 칭찬 속에 여러분 오늘 순종하지 않은 사람이 묻어가는 게 아닙니다. 각자의 행한 대로 하나님이 보응하신다. 드고아, 하나님의 사람 느헤미야의 눈에 드고아는 잡혔습니다. 그는 귀족이었고 그는 돈도 많았고 그는 가진 것이 많았지만 일에 동참하지 않았다. 드고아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여러분 상급을 못 받을 뿐만 아니라 심판을 받는 겁니다. 오늘 여기 길르앗, 단, 야셀 어떻게 됐습니까? 나중에 보면 오늘 우상숭배와 이방의 공격을 통하여 완전히 진멸됩니다.
어떻습니까? 순종하는 것이 is the best way to live. 내가 사는 최선의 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위험해 보이는 것은 위험하지 않아요. 보일 뿐이요. 죽음이 보이는 것은 죽음이 보일 뿐이요. 죽지 않아요. 네? 오히려 당신이 불순종하고 앉아있는 안전지대가 가장 위험한 자리입니다. 오늘 여기 십구 절에 보면 왕들이 와서 싸울 때에 가나안 왕들이 므깃도 물가 다아낙에서 싸웠으나 은을 탈취하지 못하였도다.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이 기손강은 옛강이라. 내 영혼아, 네가 힘 있는 자를 밟았도다. 그때의 군마가 빨리 달리니 말굽 소리가 땅을 울리도다. 실제로 싸워보니까 백성들이 여호와의 드보라의 군대가 칼을 들기 전에 하나님이 하늘이, 하늘에서 그들을 흔들었고 강에서 그들을 흘러넘치게 했고 오늘도 땅을 울려서 그들을 넘어뜨렸도다. 하나님이 싸워주시는 거예요. 성경은 모든 것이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우리가 목도하며 은혜를 깨닫는 데 목적이 있어요. 그리고 깨닫고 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칭송하는 데 목적이 있어요. 당신의 삶에는 그것이 삶의 이유인 걸 잊지 마십시오. 오늘도 하나님의 공동체에서, 때로는 교회에서 아웃리치를 갑시다. 아니면 이 일에 동참합시다. 교회를 세웁시다. 앞장서십시오. 축복입니다. 하나님, 그런 복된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